네, 안녕하세요. 오지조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출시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인게임 영상이 일부 공개되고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이네요. 요즘 출시하는 신게임은 리세마라, 클래스가 정해져 있지 않음, 하지만 뽑기는 있음, 국룰인 것 같습니다. 세븐나이츠의 MMORPG를 가미한 레볼루션 오픈 전에 알아봅시다.
언제 출시한다고?
7월 28일 시간은 안 정해졌는데 오전일 듯.
됐고, 뭐 하는 게임인데?
넷마블 넥서스에서 개발한 게임인데 세븐나이츠의 영웅덱 짜는 MMORPG 게임.
됐고, 최근에 나온 디아블로 이모탈, 미르M, 천엠 영월도엠 뭐 그런 거야?
비슷해.
됐고, 근데 리세마라가 뭐야? 그거 가능해?
게임 시작 전에 원하는 거 뽑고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. 무과금은 필수지.
됐고, 그래서 뭐 뽑고 시작해?
영웅 뽑기로 이루어지겠지? 최대한 높은 태성을 가져가거나 추후 등급표 공개되면 그걸 목표하면 될 듯.
됐고, 리세마라는 필수야.
과도한 리세는 흥미를 떨어뜨릴 수 있는데 세나는 리세마라를 권장하는 게임 같아. 한 계정에 여러 캐릭을 만들 수 있게 돼 있지. 은근 재밌어.
이제는 리세마라를 하나의 컨텐츠로 생각해볼 때군. 그래서 리세마라 할 거야?
생각해보고 최근에 우마무스메 리세마라만 하고 더 이상 안 했던 것 같아.
됐고, 1회 기준 얼마나 소요될 것 같아?
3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.
생각보다 시간 소요가 큰데 이번에 하면 한 방에 뽑자.
오키, 리세 호불호는 있을 듯.
됐고, 영웅 티어표 나온 거 있어?
아직은 없어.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줄게.
무과금 유저가 할만할까?
확률형의 뽑기 수집형 시스템을 가져갔으니 격차는 있겠지. 무소과금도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얼마나 있나, 오픈 후에 운영은 얼마나 잘하는 거에 따라서 흥망이 결정날 것 같아.
할 거야 말 거야?
해야지.
됐고, 자동이야 수동사냥이야?
자동사냥 있지?
자동사냥권 파는 거 아니야?
뭐? 이건 또 뭔 소리야. 그러면 망게임임.
자동사냥권 돈 받고 팔면 크크크 레전드 1듯.